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Ready to Read 교구를 가지고 배우는 이중모음 세 번째. 자, 세 번째 이중모음 그룹을 준비해 봤어요. 자, 뭐부터 시작해야 되죠? 당연하죠. 자, 우선 알파벳 음가 첫 번째 리뷰부터 시작하세요. 아이들이랑 간단하게 자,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에, b, k, d, e, f, g, h, i, j, k, l, m, m, n, a, p, q, r, s, t, o, v, w, k, s, 여, j, 끝! 헉! 아마 육십 초도 안, 잘하는 친구들은 육십 초도 안 걸릴걸요? 그래서 항상 아이들이랑 육십 초 challenge를 하셔도 되세요. 그러니까 time attack이라고 해서 육십 초 안에 너가 이걸 다 하면 엄마가 They're gonna be prize 선물 있을 거야 하는 이런 약간의 당근을 주시면 아이들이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자, 이렇게 빨리 알파벳 음가 리뷰 끝내시고 자, 두 번째 뭐 해야 될까요? 그렇죠. 단모음이랑 장모음을 빨리 리뷰해 주시면 되세요. 자, 블락으로 간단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한 번에 딱 줬을 때 아이들이 못하는 경우가 다 거의 다예요. 그럴 때는 자, 이렇게 브, 아, 파즈. 자, 이렇게 해주세요. 편하게. 르, 이, 리, 브. 자, 하나 더. 크, 어, 커, 크. 르, 에, leg. 어, this is a real word. 자, 이건 진짜 단어네. 이런 게 나오면 알려주세요. Leg는 다리. 자, 하나 더 있네요. 느, 에, 네. 네, v. 자, 이런 식으로 리뷰해 주시고 자, 이제 장모음을 리뷰하시면 되세요. 자, 똑같죠? 자, first P, A, pen. 자, 물어봐 주세요. What's your name? A. Angry Magic E. P, A, pain. 자, 하나 더. 자, 물어봐 주세요. V, at, what. What's your name? O. Angry Magic E, 뿅. V, O, vote. 자, 하나 더. M, E, me's. What's your name? I. Angry Magic E, M, I, my. Last one. 어? S, O, sun. 반짝반짝 sun. What's your name? You. 뾰로로. Angry Magic E, see you soon. 자, 이런 식으로 장모음까지 리뷰를 하시고 자, 그 다음 뭐죠? 그렇죠. 겹자음 카드, blue 카드 리뷰해 주시면 되세요. 자, 빠르게 하시는데 자, 스프, 쉬, 플레, 플레, 추, 플레, 스트, 트, 네, 플레 하시다가 아이들한테 좀 어, 단어를 알려주고 싶으면 슬, slow, f, f, What, what, what? Sne, snake. N, no. Sm, smart. K, crown. P, prince. R, r, right. P, O, program. D, dry. F, O, frail. P, E, B, T, G, ground. 자, 이런 식으로 단어도 알려주시면 좋으세요. 자, 단어가 바로바로 생각 안 나실 것 같으면 미리 몇 개를 정해놓고 하셔도 되세요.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겹점 카드까지 리뷰가 끝났으면 이제 새로운 걸 배우면 될까요? 아니죠. 저희가 전에 배웠던 이중 모음도 같이 리뷰를 해주셔야 돼요. 자, 전에 배웠던 이중 모음을 기억하지 못할 수 있으니까 자, 반복, 반복, 반복. 자, 처음에 지난 시 우리가 배웠던 이중 모음. 자, 이게 뭐지? What is this? 물어봤을 때 대답하면 good. 자, 못하면 A no power E 힌트 주시고 What is this? E라고 대답하면 good. 못하면 E, E, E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자, 하나 더. 자, 어? Do you remember why E second sound is a E? So this is a A. 자, 오이라고 대답하면 good. 못하면 힌트 주세요. 냠냠냠 오이. 어? I don't know. 자, 무슨 힌트 주셔야 되죠? 그렇죠. 냠냠냠 하면 아이들이 오이 할 거예요. 자, 그 다음 this one은 A는 에, I는 E, A. 자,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를 맞춰주시면 되세요. 자, 전반적인 리뷰는 제 생각에는 한 삼 분에서 오 분 사이가 걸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리뷰가 끝나면 자, let's learn new thing. 새로운 걸 배워보자 라고 하고 시작하세요. 자, 오늘은 이중 모음의 세 번째 그룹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아이들에게 guessing time. 자, guess할 시간을 주세요. Can you guess? 자, 같이 guess해보세요. 뭘까요? 자, 오라고 하신 분, 아라고 하신 분. 왜냐면 오니까 오, 오, 오 소리가 아니까 아, 아, 아. 자, proper guess. 자, 당연한 guess 건데, 자, 이거는 전혀 다른 소리가 나요. 무슨 소리? 우 소리가 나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뭐 이렇게 세 가지의 선택지를 줘야 돼요. 줘도 돼요. 오, 일 번, number one, 오, number two, 아, number three, 우. 자, 이렇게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한테 선택지를 주면 새로운 거를 아이들이 선택을 하죠. 그러면 와, 잘했어, good job 하고 이제 칭찬을 해주면 아이들 훨씬 더 기분이 좋아져서 열심히 하거든요. 자, 그렇게 해줄 때도 있고, 자, 우선은 기억할 수 있는 팁을 줘야 되는데 저는 어떤 걸 주냐면 우 할 때 입술이 쭉 나오잖아요. 따라해보세요. 자, 그래서 저는 kiss kiss 우, 우. 자, 이렇게 재밌게 해줘요. 그러면 아이들이 막 까르르 까르르 넘어가면서 난리 나거든요. 자, 그래서 자, 따라해보세요. 근데 kiss kiss 우, kiss kiss 우 너무너무너무 재미없죠. 기억도 안 돼요. 자, 따라해보세요. Kiss kiss 우, 우. 자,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팁을 kiss kiss 우 줘요. 자, 이렇게 주고 자, 두 번째. So what about this? Let's guess. 그럼 아이들은 뭐라고 대답할까요? U 소리는 어니까 어 라고 하기도 하고 어에 라고도 하기도 하고 해요. 자, 근데 자, 여기서 아이들한테 힌트는 silent E, no power. 자, 알려주시고 어, U is a greedy U. U도 greedy해. Greedy라는 건 욕심이 많아. Like a Y, Y처럼. 그래서 it has a second sound. 두 번째 소리가 있어. 라고 얘기해 주시고 어, he likes to kiss. 자, 키스하는 걸 좋아해. 그럼 아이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방금 배웠으니까 우우 하겠죠? 자, 그래서 알려주세요. Kiss, kiss, 우우 라고 알려주시면 되고 자, 당연히 그럼 연결해서 자, 이것도 What about this? 이건 뭘까? 그럼 아이들은 당연히 어떻게 하겠어요? 눈치 좀 있는 친구들은 바로 우우 해요. 자, 그러면 맞아. Greedy U, 우, kiss, kiss, 우 알려주시고 But sometimes it sounds like 우이. 자, 우이라고 나는 소리가 나기도 하는데 우선은 알려주지 마세요. 왜냐하면 좀 헷갈리거든요. 그냥 kiss, kiss, 우, kiss, kiss, 우 알려주시고 자, 마지막 하나가 나왔어요. 저는 이 친구를 같이 연결해서 하는 건 뭐냐면 같이 비슷한 소리군은 묶어서 알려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 효과적이세요. 자, 마지막으로 아이들에게 알려줄 카드는 이더블유예요. 자, 어떻게 알려드릴까요? 알려줄까요? 생각해 보세요. 자, 아이들은 앞에 우우우, kiss kiss 우우우 배웠으니까 또 kiss kiss 우 할 거예요. 그러면 아니야. 이거는 different sound, 다른 사운드야. 생각해볼까? 그럼 clue가 없어요. 왜냐면 이건 전혀 다른 소리거든요. 자, 그래서 아이들한테 알려주실 때 이렇게 한번 알려봐 주세요. 자, what is this alphabet name? 이 알파벳 이름이 뭐지? 하면 E. 그럼 what is this alphabet name? 이 알파벳 이름은 뭐지? W. 자, 맞았어. 이거는 this is E W E U 이렇게 알려주세요. 자, ew라는 표현은 미국에서 어 더러워, disgusting의 표현이거든요. 자, 그래서 아이들한테 제스처랑 같이 E W E U 이렇게 알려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요 아이들은 다 우 소리가 나는 아이들이라서 같은 소리권으로 묶어주시면 되세요. 자, 한번 다시 리뷰. 자, 기억 못하면 kiss kiss 우 E W E U.
Kiss kiss 우 kiss kiss 우. 자, 이렇게 아이들이랑 리뷰 해주시고, 자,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연습은 판으로 하는데, 자, 유이와 이더블유는 단어 끝에 나오기 때문에 어, 판 두 개로 사용할 거라서 조금 밀어둘게요. 자, 우선 요거 두 개로 시작해보세요. 중앙에 넣어주시고 앞에는 겹자음 연습을 위해서 겹자음 카드 넣어줄게요. 프르 이, 프르 오 두 개는 빼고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 끝에는 매직 E 카드. 자, 단어 끝에 나오는 e가 silent이라는 소리가 없는 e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매직 E 카드를 저는 사용해요. 자, 그렇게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앞을 연결하는 걸 알려주세요. 느, 눌. 그죠? 자, 잘하면 다음. 자, snoo, snooze. Snooze라는 단어 진짜 있어요. 워우, womb. 그루, crook. 자, 잘하면 넘어가세요. 자, 그루, crook. 이것도 kiss, kiss, 우. 자, 트루, trues. 브루, broob. 브루, frup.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 열 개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요거를 넣어주세요. 자, kiss kiss 우 다시 한번 짚어주시고 프르 프루 두르 드루 르 루 프르 프루. 자, 잘하면 넘어가세요. E W E U 프르 유 프루 느 유 new. 어, know의 과거요. New. 스느 유 snew 워 유 view 그루 유 grew. Grow의 과거죠. 자, 이런 식으로 단어를 연습해 주시면 되세요. 자, 단어가 한 열 개 정도, 열 개씩 자, 연습을 했다. 자, 그러면 아이들이랑 paper를 가지고 지문으로 읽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자, 교구 이후에 어, paper로 가지고 읽는 연습을 하는 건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책에 있는 글자들은 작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글 사이즈를 줄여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너무 어린 친구들은 어, 한 세 개, 네 개 정도만 그냥 brief하게 연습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kiss kiss 우 해서 t u to, z u zoo, m u mood, glue gloom. 자, 이런 식으로 연습해 주시고, 자, kiss kiss 우, clue clue, glue glue, 우, suit suit, 냠냠냠, fruit fruit. 자, E W E U, N U new, fl u flew.
Chew, ew, chew. 자, 이런 식으로 알려주시면 되세요. 기본적으로 제가 드린 worksheet는 어, 원래 이거 저희 교구로 하는 거는 어, 그냥 음의 조합이지만 진짜 단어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쉬운 단어들은 좀 알려주시면서 하시면 어, 아이들이 단어도 습득할 수 있고 좋겠죠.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 자, 이런 모든 과정이 끝나면 아이들이랑 good job 하고 see, 어, see you next time 하고 다음에 이제 넘어가시면 되세요. 자, 우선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로 이제 학습 시간을 잡으시고 매일 못 하시더라도 뭐 일주일에 하나도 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중모음 그룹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자, 그러면 아이들과 즐거운 학습 되세요. Fun, fun, phonics time!